오 번 요, 여기 먼저 풀게. 항상 루트가 나오면 유리화를 해줄 생각부터 해야 돼. 나 이 분자에 있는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일 분 루트 x를 위아래다가 곱할 거야. 그러면 일 마이너스 x가 되겠지? 그리고 여기 x마 일이 있고 일 분 루트 x가 있겠지. 여기 limit 붙여야 돼. 그럼 요거는 여기 부분은 마이너스로 묶어내주면 x마 일이라고 쓸 수 있어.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약분할 수 있고 limit x가 일로 갈 때 남는 건 일 분 루트 x분의 마이너스 일만 남으니까 x한테 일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남는다. 그래서 이게 p라는 걸 알 수 있어. 다음 얘도 마찬가지야. 켤레를 위아래다 곱해. 옆에다 곱할게. 이렇게 플러스 분모에 이렇게. 그럼 요거랑 요거랑 곱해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랑 플러스 곱해서 마이너스, 요거랑 요거랑 곱해서 x제곱 플러스 이엑스, 밑에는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루트 x제곱 플러스 이엑스. 분자 부분 보자. x제곱 x제곱 사라질 거고 마 이엑스 마 이엑스에서 분자는 마이너스 사엑스. 그럼 분자는 마이너스 사엑스고 지울게. 마이너스 사엑스고 limit x 무한대로 보내라 그랬는데 이거 최고차항 계수 읽을 수 있는 거야. 분자의 최고차항은 마이너스 사고 분모의 최고차항은 x제곱 빠져나와서 일엑스, 여기서 x제곱 빠져나와서 일엑스. 그럼 총 이엑스분의 마이너스 사엑스가 되어서 마이너스 이가 q다라고 할 수도 있어.